어, 유저입니다. 딴 게 아니고 제가 차를 여러 가지를 보고 있거든요. 이번에는 제 차가 아니라 엄자차예요. 머리도 못 감고 세수도 급하게 하고 지금 좋은 매물이 떠가지고 빨리 나가보려고 하는데, 경차를 여러 가지를 알아보고 있었거든요. 후보군으로 있던 게 스파크, 어, 레이, 모닝 막 이 정도 딱 세 가지 정도를 보고 있었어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대 왔다 갔다 하는 걸 보고 있었는데 드디어 제가 원하는 매물이 떴습니다. 학교를 지금 세 시까지 가야 되는데 차량 등록하고 만약에 하면은 시간이 될라나 모르겠네. 차 사러 가는 곳은 거의 한 사십 분 걸리는 위치인데 과연 제가 마음에 드는 차를 오늘 살 수 있을지 가보시죠. 어디 갑니까?
뭐 콜 불렀잖아 지금. 아침에 지금 DIY 하려고 지금 이거 다 했는데 왜 갑자기 콜을 불러 지금?
레이 뽑았는데 레이 타고 가야지.
아, 레이 레이 타고 가야지.
아.
어디로 갈레이?
남양주로 갈래? 레이 어때요? 잠깐 타보니까.
아, 기존 내연 기관이랑은 너무 다르니까 차의 느낌보다는 전동차 카트?
네.
그냥 애들 장난감 같아.
몇 시간 타봤으니까 그래도 실 오너잖아요.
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간다면 이천만 원 주더라도 경차 전기차?
나는 전기차를 선택할 것 같아. 어. 아, 이천만 원 경차 전기차는 말고 <laughs> 경차 전기차는 말고 최소한 아이오닉이나 이브이식스급은 돼야 되지 않나. 그 정도 되면은 뭐 굉장히 좀 만족할 것 같아. 이거는 진짜 기아의 그냥 실험적인 자동차야. 어, 경소형차에도 이 배터리를 달면 얼마나 괜찮을지에 대한, 그리고 널리 이제 보급형의 개념으로 보면 되겠지.
실험적인 자동차. 와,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진짜 경차, 경차인데 이렇게 정숙할 수가 있나? <laughs> 진짜.
어, 일반 내연 기관에 비해서는 이게 비교 불가야.
와.
근데 기본적으로 경차가 소음 대책 부분이 이제 약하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소음은 어쩔 수가 없는데, 밟고 나가고 이런 데 대한 엔진이 돌고 이런 스트레스는 없어.
아, 이제 또 마음같이 안 된다 진짜.
아, 차를 금방 보고 왔는데 가격은 괜찮아. 지금 한 이십 년이 된 차잖아. 주행거리는 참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에어컨 틀고 이거 미션 체크해보고 이래도 뭐 변속 충격이 있을 수는 있지만 크게 알피엠이 뭐 널뛰기 하는 현상도 많이 없고 괜찮다 싶었는데, 관리 상태가 이거는 차주분께서 탈차가 아니야, 이제 팔차야 해가지고 전혀 신경을 안 쓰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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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다구랑 엔진 내연기관만 괜찮으면은 괜찮다라는 그 닥신님의 명언이 있잖아요.
어. 아빠의 기준으로 좀 달라. 뼈대랑 엔진이 좋으면은 콜 좋아, 좋은데 내장재를 보면은 전 차주들이 이 차를 어떻게 돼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
어. 어, 어.
아까 같이 이 천정이 시커멓거나 계기판 이런 사이사이에 먼지 찌든 때, 그런 부분들은 이 차를 그냥 이동 수단으로만 그냥 생각을 했다는 거지.
그래서 좀 이거를 고민을 많이 했어요. 청소 비용만 좀 이렇게 해준다고 하면 살만할까?
음,
라는 생각까지 했는데 사실 그 외판에 크랙도 좀 있었고.
음. 외판의 영향이 좀 컸지.
네.
그게 사고가 난 부분을 이른바 빠데라 그러는데, 그거를 퍼터 작업을 해가지고 그게 또 크랙이 가 있는 상태.
네. 그쵸. 그러니까 퍼티가 크랙돼서 이제 떨어질라 그러니까.
그렇지.
그래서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일단은 보류를 했습니다.
음.
또 다음에는 또 어떤 차가 될지 모르겠는데 이 제가 탈 차가 아니라 엄자가 탈 차니까 또 이렇게 되네요.
그렇지. 조금 조금 더 꼼꼼하게 살펴봐야 되고.
내 차는 막 아무 상관없이 아 약간 걸게요 콜!
사갔다가 야 이거 싸고 좋더라 이래 사갔는데 뭐 하다가 안 돼. 아, 이 새끼 이거는 있다고 사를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좀, 좀 열심히 좀 찾아봐야겠습니다.
유자 유자 유자차.
드디어 삼 호가 왔어요. 삼 호.
폭풍 영입 유자차 개러지 폼 뭔데? 아, 유자차 개러지 폼!
일 호, 이 호, 좀 더 전기차야.
좀 더 기아차예요.
예, 전부 다 기아차. 그래도 명색이 또 디아이와이를 하는 채널인데 디아이와이용의 또 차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어떤 차가 필요하죠?
좀 썩다리 손을 좀 많이 댈 수 있는 거, 쉽게 누구라도 접근할 수 있는 거, 그 차가 바로 삼 호차입니다.
어?
예, 요 차.
야, 이거 어쩌다가 영입했나요?
유자차 개러지의 히어로 어, 엄자씨가 이제 면허를 땄기 때문에 예, 면허 따자마자 질렀는데 바로 타고 다닌다 하길래 그럼 또 손을 봐줘야 되잖아.
<laughs> 아, 면허 따자마자 저처럼 바로 그냥 어,
그러면은 이 차를 지금 유자가 픽업해서 왔는데 중점을 뭘 줬어 이거를?
음, 네. 일단 엄자는 귀엽잖아요. 그래서 귀여운 차 무조건 해야 된다.
음, 음. 귀여운 차 일 호차.
아, 이게 좀 너무 크잖아요. 이게 좀 엄자가 타고 다닐 만한 딱 귀여운 차 들고 왔습니다.
음. 중고 비용도 좀 저렴하면서 베스트셀러인 차량을 이제 했는데 페이스리프트 되고 나서 첫 번째 모델, 이 세대 모델이지.
음, 음, 음,
어, 이 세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거는 일 세대 모델하고는 좀 디자인이 많이 달라.
음. 그렇죠. 일 세대 모델은 눈알이 동그랗잖아요.
음, 요거는 이제 좀 도토리를 많이 물고 있는 다람쥐 같이 불룩한 이런 펜다 이런 게 들어갔고,
그렇죠. 두 번째로는 깨끗한 거. 제가 타면은 뭐 삼 시리즈 저번에 막 손잡이 놓고 막 그런 거 상관없거든요.
음, 음.
근데 이거는 실내가 좀 깨끗해야 된다. 세 번째, 경차여야 돼요.
세 번째,
제가 소형차를 처음에 젠트라 X를 했잖아요.
음.
근데 뭔가 운용하는 것 대비 세금이 좀 아깝더라고요.
외장은 일단 앞쪽 휠은 깨끗한데 뒤쪽 휠이 저쪽도 그렇고 좀 더러워. 왜 뒤쪽만 더러운지 모르겠어요.
이게 이 차가 어느 정도 좀 도색은 된 모양이에요.
음.
앞뒤 범퍼 도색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부분 도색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타고 내력을 쭉 뽑아 보니까 깔끔하게, 예, 군데군데 도색이 다 깔끔하게 돼 있어 가지고, 예, 그래서 외장이 이제 깔끔하다.
음, 음. <laughs> 네.
일단은
연식 대비 범퍼가 되게 깨끗하거든요.
이렇게 사실 깨끗할 수는 없거든.
그 도색을 했다.
예, 도색을 했다.
그냥 맘 편히 그냥 아, 도색했구나 이러고 샀습니다.
음, 음. 차라리 도색 안 돼서 더러운 것보다는 크게 프레임 안 먹으면 도색 되고 깔끔한 게 훨씬 더 낫다고 볼 수가 있지.
음, 음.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조금 좀 싸게 하셨는지 좀 차이는 살짝 있어요.
아, 이쪽은 좀.
요거 외에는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좀 깨끗한 상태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실내 부분이 얼마나 이제 깔끔하게 돼 있느냐, 관리가 잘 돼 있냐, 이게 사실 핵심 포인트거든.
봐봐요. 이 시트랑 여기 대시보드 위쪽이 엄청 깔끔하지 않습니까?
음, 그렇지.
이 가운데 라디오 인포테인먼트 있죠?
음,
이게 없어요, 이 까진 게. 이것 때문에 저는 와, 이거 꽤 신경을 써서 관리를 했구나, 실내를.
음, 까진 게 없다는 거는 싹 가리.
어? 어? 반파?
내가 볼 때는 너무 깨끗해.
아, 이게 좀 깨끗하긴 하네.
예, 너무 깨끗해요.
아니 근데 이 차가 경차인데 이거까지 다 바꿀 사고 같으면은 차를 그냥 다시 폐차를 하는 게 나으니까.
예. 음, 그렇지. 그러니까 저런 이제 가죽 관리라든지, 물론 뭐 인조 가죽이긴 하지만 이런 구석구석 보통 이렇게 찌든 때가 많이 끼거든.
네. 네. 그니까.
요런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없어서, 예, 일단은 첫 번째는 이제 합격.
네. 뒷자리도 마찬가지로 엄청 깔끔해요.
음,
이게 만약에 자녀분들을 타고 이 차를 운영을 하셨다면 되게 좀, 어, 좀 지저분할 텐데.
음. 포인트를 딱 잡을 수 있는 게 여기 천정이지. 천정. 천정이 이렇게 깨끗한 거는 관리를 잘했다.
네.
선바이저는 좀 때가 있네요. 차 세차를 자주 했다 안 했다는 이제 요쪽 보면 되잖아.
음.
요런데 찌든 때 같은 거.
어, 한순간 좀 안 하셨나봐요, 요즘은?
음, 한순간 안 한 듯한 황사 먼지가 좀 쫙 끼어 있고, 대체적으로 이렇게 좀 양호하다.
네. 네.
트렁크 부분 보면은 뭐 짐을 많이 싣고 다녔거나 엉망으로 탔으면은 요런 데도 뭐 국물이라든지 이런 게 많거든.
네. 음.
대체적으로는 깔끔한 상태.
음.
이게 뭐지? 아, 체인이네요. 체인.
아, 이 스노우 체인 아닌가요?
예, 체인. 대체적으로 이제 요런 상태, 요런 거는 이제 좀 오래돼 가지고 요거 한번 또 바꿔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러니까 요런 바닥 같은 데도 그렇게 지저분하게 돼 있지는 않습니다.
음.
마지막 포인트, 엔진룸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엔진룸.
<laughs> 귀엽다, 엔진룸.
예, 차를 이제 구입해 와 가지고 하나 좀 문제가 있어 가지고 공임나라 가가지고 여기 벨트랑 베어링 요거를 교체를 했어요.
음. 음. 음.
고착이 돼 가지고 관리가 팔 때가 되니까 신경을 좀 안 쓰셨겠지.
네.
이제 여름이니까 에어컨 냉매 한번 싹 바꾸고, 크게 프레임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상이 없어요.
음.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난폭 운전을 해봤는데 예, 잘 버티고 있었습니다.
네. 남보 <laughs> 모닝으로요?
딱 봐도 이 차는 지금 손댈 게 많다.
음.
우리가 이때까지 디아이와이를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 최신 차로 변신시키는 프로젝트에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모슬라.
전기차 일 호, 이 호, 내연기관까지 삼 호차 이렇게 이제 세팅을 마쳤습니다.
기아 개러지 아닌가요?
아, 기아 왜 시승차 안 줘? <laughs>
왜 안 줘? 아니, 저거까지 샀단 말이야 내가. 아니, 좀 주세요 좀 제발. <laughs> 네.
앞으로 조금 더 재밌는, 실질적으로 또 쓸 수 있는 그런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DIY 가보시죠.
이어봐.